청명한 고장 오카야마에서 예술적인 여행을 하고 싶다면 먼저 떠오르는 곳이 쿠라시키 미관지구가 아닐까요? 에도 막부의 직할지였을 때의 모습이 지금도 남아있는 쿠라시키 강가의 거리를 한가롭게 걷는 것만으로도 여행객에게 옛날의 모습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런 일본적인 정서와 대조적으로 그리스 양식의 중후한 외관을 갖춘 오하라 미술관입니다. 엘 그레코의 수태고지, 그리고 모네, 르누아르, 고갱 등 인상파 거장들의 명작이 전시되어 있어 잊을 수 없는 한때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일본 삼 대 정원의 하나인 오카야마 고라쿠엔. 오카야마성 별칭 까마귀성을 배경으로 한 정원에서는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아름답고도 섬세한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오카야마가 낳은 화가 다케히사 유메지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곳이 유메지 미술관입니다. 그의 수많은 대표작을 보고 있으면 다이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 듯한 착각을 일으킵니다. 그런 유메지의 감성을 풍부하게 키운 곳이 태어난 고향인 세토우치시입니다. 유메지의 생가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이 비젠 오사운의 도우켄노 사토입니다. 비젠 도자기에 이은 또 하나의 전통 공예, 예로부터 명성이 높은 비젠 오사우네의 명도. 뛰어난 기술에 의해 단련된 철강을 순간 냉각으로 일본도의 멋진 곡선미를 만들어냅니다. 천년의 전통을 갖고 있으며 세계적으로도 평가가 높은 비젠 도자기입니다. 철분을 다량 포함한 양질의 점토를 고온에서 구운 도자기는 흙 자체가 갖고 있는 매력으로 많은 애호가들을 사로잡습니다.
가을에는 비젠야키 축제가 개최되어 수많은 작가들의 작품을 시가보다도 싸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에도 시대에 개교한 시즈타니 학교는 서민을 위한 학교로서 현존하는 시설 중에서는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학교입니다. 지붕의 기와는 모두 비젠야끼로 만들어져 있으며 가을에는 부지네의 나뭇잎이 빨갛고 노랗게 물들어 멋진 일체감을 자아냅니다.